그래서 이제 다음이 제일 어려운 거야. 이야, 잘했어. 원숭이가 통과했다. 다음은 고스트가 할 차례야. 다음은 고스트 차례. 브라보!
멋지다. 고스트랑 서커스 하는 거야? 어떻게 넘게 했어?
나랑 노는 걸 좋아해. 당근도 도움이 돼.
훈련했으니 목마르겠다. 자, 여기 주스. 블랙베리랑 레몬을 잔뜩 넣었어.
맛있는 주스다. 네, 맛있으니까 네가 전부 다 마셔. 이 닦으러 가야겠다. 고스트는 누가 봐주지? 토끼. 그럼 책임을 갖고, 책임감인가? 아무튼 잘 돌봐줘. 당근하고 이야기하고 춤추는 걸 좋아해. 잘 돌볼 수 있지? 좋았어. 개차!
결승전입니다. 슈퍼스타 클레오가 드리블로 돌파하고 그런 다음 슛을 날립니다. 이런.
골이다!
같이 할래?
고스트는? 사라졌어. 너 고스트를 잃어버렸어?
그래, 바로 그거야. 고스트가 사라졌다면 할 일이 생긴 거야. 찾아보자. 반다 가방 출동! 돋보기, 공책, 탐정 모자.
내가 고스트 모습을 그렸어. 집안에 붙여놓을게.
당근 잘 그렸다. 고스트가 보면 귀를 팔락팔락 할 거야. 근데 어디 갔을까?
찾을 수 있어. 생각을 해보자. 이렇게 하자. 네가 토끼라면 어디 갈 거야?
나랑 놀 거야.
그래. 근데 어디 갈 거냐고.
저기 있다.
고스트야!
아니, 고스트가 아니라 이걸 찾았어. 내 요요.
알았다. 하나하나 전부 다 되짚어 나가면 찾을 수 있을 거야.
좋아.
마지막으로 본 건 언제야?
기차?
그게 시작이지. 아주 좋은 단서야. 조사해보자.
여기는 없어.
펠루신, 너는 언제 마지막으로 봤어?
축구 결승전 때 내가 한 골을 넣었어.
그건 고스트랑은 상관없잖아.
없지. 근데 끝내줬거든. 공이 저기로 갔을 때 당근이 보였어.
봐, 당근이야. 계단 쪽에 있어.
맞아! 엄청난 단서다! 고스트는 기차를 안 탔고 당근을 먹었다. 알 수 있는 건 한 가지야. 어디 있는지 모른다는 것. 단서가 더 필요해. 일단 시작해보는 거야. 다들 돋보기 꺼내서 손에 들어. 우와, 외계인이다!
<laughs> 그냥 개미잖아. 돋보기로 크게 해서 보니까 개미가 꼭 외계인같이 보이는 거야.
나도 알아. 너도 몰랐잖아.
단서, 단서, 여기.
토끼 발자국이다.
잘 찾았어, 펠루신. 바닥에 온통 발자국이 나 있네. 어디로 이어지나 보자. 고스트가 어디 갔는지 알아?
이 소리를 듣고 와서 춤을 추던데 내가 발을 닦아줬더니 저기로 갔어.
혹시 더 생각나는 거 있으면 연락해. 난 탐정 클레오야. 계속 찾아보자. 탐정이라는 거 짱인데? 당근, 발자국, 계단. 제일 중요한 게 빠진 것 같긴 한데. 그게 뭘까? 지금 춤추겠다고?
그거 계속해봐.
고스트다!
고스트다!
빠진 게 그거였구나. 춤!
얘가 좋아하는 노래야. 나올 줄 알았어.
근데 어디 있었어? 집안을 다 뒤졌는데. 잠들었었구나.
음악을 듣고 깬 거야.
문제 해결! 근데 제일 좋은 건 뭔지 알아? 나 새로 장래희망이 생겼어. 바로 탐정이야.